안녕하세요. 정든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 문제는 백돌에 의해서 좌우로 분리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패가 돼서는 흑의 실패가 되겠고요. 흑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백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인데요. 그렇다면 흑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이 필요한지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런 형태에서 흑의 제일감은 무조건 이거를 단수를 치고 싶은 곳인데요. 백은 이 자리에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은 나가야 되는데, 자, 이때 흑이 맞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백이 내려 빠지는 수는 흑이 백 한 점을 잡는 순간 이 흑은 백을 잡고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 버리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도 어떤 식으로든 저항을 해봐야 되는데요. 그래서 백도 사 번 자리에 두질 못하고 이쪽으로 받아서 패로 버티게 되는데요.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면 한 수 늘어진 패가 됩니다. 이때 흑이 주의할 것은 수를 조이겠다고 오 번 자리에 백 한 점을 따내지 않고 이쪽으로 내려서게 되면은 오히려 백이 쪽으로 먹어쳐서 네, 단패가 됩니다. 네, 흑은 단패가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겠는데요. 네, 어쨌든 이 장면에서는 패가 되기 때문에 흑의 실패가 되겠고요. 참고로 백이 이 번 자리에 두질 않고 네, 이 자리에 받아도 패가 되는 데에는 변함이 없게 됩니다. 따라서 처음에 흑이 일 번 자리에 단수 치는 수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. 흑이 이 자리를 막는 수 역시 백도 이쪽으로 내려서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흑이 주의할 것은 이쪽으로 막았다가는 네, 백이 자리에 집어넣어서 자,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밖에서 수를 조이게 되면은 네, 물론 흑백간 빅이 됐지만 왼쪽 흑이 잡히면서 전체 흑이 잡히게 되는데요. 흑은 삼 번 자리에 막는 것이 아니라 네, 바로 이 자리 단수 쳐서 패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흑이 일 번 자리에 둔 수 역시 실패가 되겠습니다. 흑이 이곳에 한 칸 뛰는 수는 백이 쪽에 수를 조이는 순간 오히려 흑이 먼저 잡히게 됩니다. 자, 흑이 밖에서 수를 조일 때 네, 백은 여기 먹어치게 되고요. 단수라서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밖에서 수를 조이게 되면은 흑 전체가 잡히기 때문에 흑이 일 번 자리 한 칸 뛰는 수 역시 실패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렇다면 흑이 살아가기 위한 첫 수는 어디가 되는지 정답 알아보겠습니다. 흑의 첫 수는 이 자리에 붙이는 수가 되겠습니다. 이 수가 맥점이자 급소가 되겠는데요. 흑이 이렇게 붙여왔을 때 백도 이쪽을 나갈 수밖에 없는데 흑은 이쪽을 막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백이 막았을 때 주의할 것은 흑이 이쪽을 막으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백이 자리에 먹어치게 돼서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이쪽을 막게 되면은 흑백간 빅은 되었지만 왼쪽 흑이 잡혔기 때문에 결국 흑 전체가 잡히게 되는데요. 흑은 오 번 자리에 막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수 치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. 자, 백이 한 점을 따내면 흑이 막아서 이 흑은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됐고요. 자, 여기서 백이 육 번 자리에 흑 한 점을 따내지 않고 네, 이 자리에 먹어치는 수는 자, 흑이 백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백이 흑 두 점을 따내보지만 흑이 백 한 점을 됐다 해서 결국 유가무가 형태로 이 백이 잡히면서 흑이 살아가게 되겠습니다.
정답 변화도를 알아보겠습니다. 흑이 첫수를 이 자리에 붙였을 때 백이 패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쪽을 젖힐 수가 있는데요. 이때 흑은 단수를 치면 그만입니다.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단수 치게 되면 이 백이 잡히게 됐고요. 백이 사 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쪽을 잇는 수는 흑이 밖에서 수를 조이게 됩니다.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역시 흑이 맞게 되면 이 백이 잡히게 됐고요. 백이 육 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쪽을 먹어치는 수는 흑이 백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. 백이 흑 두 점을 따내보지만 흑이 백 한 점을 대따내게 되면은 정답도와 마찬가지로 역시 유가무가 형태가 돼서 이 흑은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겠고요. 또한 처음에 백이 이 번 자리에 졌었을 때, 자, 이번에 흑이 삼 번 자리에 끊지 않고 이쪽으로 끊어도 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백이 쪽으로 먹어치는 수는 그냥 흑이 백 한 점을 따낸 그만입니다. 자, 백이 쪽으로 내렸을 때 흑은 여기를 잇게 되고요. 자, 백이 수를 조여봐도 흑이 단수치게 되면 역시 이 흑은 백을 잡고 살아가는 데는 변함이 없게 됩니다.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흑의 첫수는 이 자리에 붙이는 수가 급소이자 맥점이 되겠고요. 네, 백이 쪽으로 나온다면 흑은 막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백이 자리 막을 때 흑은 단수치게 되고요. 자, 백이 흑 한 점을 따내면 흑이 막아서 이 백이 잡히게 되겠고요. 수순 중 백이 육 번 자리에 흑 한 점을 따내지 않고 이쪽을 먹어치는 수는 반대로 흑이 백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. 자, 백이 흑 두 점을 따내보지만 흑이 백 한 점을 대따내게 되면 유가무가가 돼서 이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